와우 친구들, 지팩 아저씨야. 아니 근데 어, 얼마 전에 이거 리뷰를 한번 하면, 했는데 아 그래도 또 댓글이 달려요. 이게 <laughs> 어떻게 만드는 거냐, 그 영상만 봐서는 이게 이해가 안 가시나 봐요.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이거 저 뭐야 여기가 부러졌어요. 부러져서 부러진 거 교체해 주는 겸 어, 어떻게 만드는지 다시 한번 진짜 친절하게 요 부분만, 요거 뭐 조립하는 거는 그때 영상 보시면 아시니까 예, 요 부분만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범퍼리스가 필요해요. 핑크하고 회색하고 검정이 있죠. 근데 이제 요즘 검정이 최근에 많이 풀려서 요거 물건이 많이 있을 거예요. 요거 구매하시면 돼요. 아이템 번호는 구이사이육이에요. 오픈 suspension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있는 상태에서 안으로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스톡 suspension은 덜 들어가게 세팅을 해놓고 원래 자리보다 조금 덜 들어가게, 이해되시나요? 요런 느낌으로만 가는 거라서 이 그 센터 샤시가 가운데가 좀 떠 있어요. 기본 그 기본으로 하는 것보다, 기본으로 완벽하게 조립을 하는 것보다. 그래서 이제 되도록이면은 어, 소경을 쓰는 이유가 이제 그나마 조금 그 무게중심을 좀 낮추기 위해서, 중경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무게중심을 좀 낮추기 위해서 저는 소경을 사용을 했고요. 뭐 어찌됐든 간 기본 원리는 어쨌든 지금 설명드린 것 같이 이게 원래 끝까지 다 딸깍하고 다 들어가야 되는데 다 들어가지 못하게 약간 요 정도에서 고정을 시켜 놓고 살짝만 들어갔다 나오게, 살짝만 들어갔다 나오게, 예, 요런 원리로 작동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픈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 프론트 부분이 이 노즈 유닛하고 같이 움직여요. 바퀴랑 해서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근데 이제 스톡, 지금 이 스톡 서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유닛을 장착하는 부분이 되게 힘이 어, 약해요. 이 부분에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힘이 약해가지고 금방 부러질 것 같아서 제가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어차피 뭐 천년만년 쓰는 거 아니니까. 어찌됐든 간 이번에는 기존에는 바퀴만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이 구멍을 활용해서 어 이번에 같이 움직이는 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 이렇게 준비가 됐잖아요. 프론트 유닛 먼저 작업을 할게요. 어, 에이치지 베어링을 먼저 앞쪽이었으니까 꽂아주고요. 왜 앞쪽이 에이치지고 뒤가 A 그 볼 베어링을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남는 베어링이 그거밖에 없었나 봐요. 어찌됐든 이 앞부분에 그러면, 어, 이게 끝까지 딱 가서 들어가서 딱 딸깍하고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딸깍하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 딸깍하고 잡아주는 이 부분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지게 해줄 거예요. 그걸 뭘로 하느냐? 음, 여기 십칠, 십구 고무링이 있습니다. 십칠, 십구 고무링이 있는데 이 고무링을 걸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고, 이 앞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턱이 있죠. 이렇게 턱이 있는데 이 턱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걸어줍니다. 작은 사이즈 고무링이 있어요. 십칠, 십구 말고 십이, 십삼 같은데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쨌든 얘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고무줄이 당기면서 앞쪽으로 이렇게 가도록. 그러면 이 프론트가 끝까지 조립이 안 되죠. 이렇게 들어가려다 말아요. 네. 이 자체로도 사실 약간의 이런 suspension 효과는 있어요. 왜냐면 얘가 잡아주니까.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하기 위해서, 음, 여기다 고, 그 스프링을 넣어줄 거예요. 스프링을 넣어주기 전에 일단 앞바퀴 먼저 조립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소경을 안쪽으로 이렇게 거꾸로 바라보게 썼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안쪽하고 이 샤시하고 사이가 뜨기 때문에 옆에 바퀴 휠이 닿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걸 써줬어요. 요 롤러 부싱, 롤러 부싱을 여기 이렇게 먼저 꽂아주고요. 그리고 네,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별도의 베어링 와셔 없이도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베어링의 안쪽, 안쪽 그 안쪽에 돌아가는 부분에만 이 롤러 와셔 끝부분이 닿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얘를 똑같이 꽂아주는 거죠.
너무 꽉 조이면 안 돼요. 약간의 유격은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네. 그 결국엔 이 고무링하고 얘하고 안 닿으면서 얘, 고, 얘를 이렇게 좌우로 당겨주는 게 중요한데 지금 이렇게 하니까 잘 되네요. 네, 좋습니다. 그 앞쪽은 일단 기본 끝났고요. 뒤쪽 해볼게요. 뒤쪽은 저는 이제 이 고무관을 사용을 했는데, 고무관을 이 턱에 있는 이 딸깍하고 걸리는 이 턱에 있는 데 바로 밑에까지 고무관 길이를 재단을 할게요. 그러면 대충 몇 미리가 나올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고무관을 이렇게 해서 잘라줘요. 고무관을 잘라주고요. 어, 반, 하나 더 잘라주죠. 하나 더 이렇게 잘라줘요. 그럼 이제 고무관을 이 구멍이 되게 작아서 여기 아, 이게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천천히 잘 달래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얘가. 이거를 끝까지 다 집어넣어 줍니다. 바닥 그 기둥까지 시작하는 데까지 이거를 끝까지 잘 이렇게 해서 응, 됐다. 네, 요렇게 요렇게 됐죠? 그럼 이게 이제 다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여기 걸려가지고 딸깍하고, 그쵸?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양쪽 다 어, 고무관을 꽂아줬어요. 근데 좀 잘 안 들어갔구나. 네. 고무관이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 마찬가지로 육이공 베어링 꽂아주고요. 이렇게 하면 얘도 당연히 어, 고무관이나 이런 거 간섭 없이 잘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뭐 약간의 간섭이 있는 것 같네.
고무관하고 여기 바퀴하고 간섭이 생기면 안 되니까 조금 잘 조절해 주세요. 안 걸리게. 간섭이 생기면 이렇게 살짝 위로 올려서 해주면 음, 잘 돌아가죠? 좋습니다. 자, 앞뒤 세팅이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완료가 됐고, 그럼 이제 스프링을 넣으면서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스프링이 뒤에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앞에는 여기에다 위치를 할 거예요. 여기에 위치를 할 건데 마찬가지로 이 바퀴, 이 휠 샤프트하고 간섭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브레이크, 이 사이에다가 브레이크 스펀지 있잖아요. 끈끈한 거. 걔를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음, 아니면 고무관도 괜찮을까? 고무관으로 해볼까요? 시작 부분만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고정을 하게 되면 상관이 없어서. 자, 고무관을, 왜냐면 고무관이 얘하고 내경이 얼추 이렇게 맞아요. 근데 이 고무관이 여기에 약간 타이트하게 이렇게 딱 올라오죠. 네. 그래서 고무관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좋구만. 저도 이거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안 해봤던 기준이라. 이렇게 고무관이 올라왔잖아요. 고무관 올라온 거에다 이렇게 올려놔줘요. 그쵸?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아이디어 괜찮은데 이거? 그리고 이따가 나머지 이렇게 튀어나오는 고무관은 이따가 잘라줄게요. 지금 음, 또 반대쪽도 고무관을 일단 여기 이렇게 꽂아주고, 그리고 이 꽂아준 고무관에 스프링을, 어디까지나 얘는 지금 임시 고정이에요. 그냥 이렇게 임시 고정만 해놓고, 그럼 일단 기본 이 흰색 스프링, 은색 스프링의 기본 위치는 이렇게 고정이 됐네요. 그쵸? 이 상태에서 음, 프론트 유닛에 이거를 일단 이렇게 올려줘요. 이렇게 딱 올려줘요. 그러면 띠용띠용 하면서 이렇게 역할을 하죠. 이 역할을 이렇게 합니다. 그죠? 그럼 이제 고무관 부분은 잘라주면 돼요. 이 튀어나온 부분들 있잖아요. 이 튀어나온 부분도, 아, 아니. 일단은 이 십오 밀리미터 일반 나사에 와셔를 이렇게 하나 머리 쪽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요 삼 밀리미터 스페이서, 삼 밀리미터 스페이서를 이쪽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삼 밀리미터 스페이서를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일단 얘를 묶어줄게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죠. 네. 다 안 들어가는데 이거는 돼요. 그죠? 딸깍하고 걸리진 않는데 이렇게 움직여져요. 좋죠? 그 이제 여기 남은 부분 있잖아요. 이 남은 고무관을 이 흉하니까 이거는 잘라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제가 좋아하는 저 이 버섯머리 나사 걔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근데 구멍이 원래 이 구멍이 아니고 여기에다 넣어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맨 앞쪽에 노즈 샤시에 고정을 시킬 거예요. 근데 이게 버틸지 모르겠어요. 몇 번 때려박으면 부러질 것 같은데. 자, 앞쪽도 이쪽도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자, 바퀴하고 얘하고 샤시하고 같이 움직이는, 예, 요렇게 되죠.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움직임이 별로 좋지 않네요. 움직임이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그 이 앞쪽 그 센터 샤시 부분 쪽에 같이 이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 길이 수, 수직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니까 별로 그렇게 썩 부드럽지 않은데, 다시 원래대로 해줄까요? 원래 모양대로, 원래대로 해줘도 뭐 잘 가니까 하긴.
휙 날아가는 상태에서 착지를 해. 근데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일단 써볼까? 이렇게? 일단 테스트 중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별로다 그러면 바꿔주죠 뭐. 자, 이 상태에서 얘는 뭐 별도로 고정 없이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놔줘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놔줘요. 어, 됐어요. 그럼 이제 리어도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리어에는 이 댐퍼를 달아줘야 되기 때문에 오픈하고 똑같은 위치에서 댐퍼를 달아주고 싶어서 이렇게 길게 뺄 거예요. 얘가 이십오 밀리미터일 거예요. 네, 이십오 밀리미터 나사, 이십오 밀리미터 나사고, 마찬가지로 어, 삼 밀리미터 스페이서하고 대와셔 한 장 이렇게 넣어주고요. 삼 밀리미터 스페이서하고 대와셔 넣어주고, 그 이십오 밀리미터 일반 나사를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이제 얘를 여기 달아주기 전에 얘도 삼 밀리미터 스페이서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쪽도 삼 밀리미터 스페이서를 넣어줘요. 이렇게. 그리고 대와셔는 안 놔요. 왜냐면 대와셔 대신에 얘가 들어가고 네, 이렇게 됐고요. 자, 이쪽에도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면 리어는 센터 샤시에 고정이 되어 있어요. 대신에 이제 이 서스, 미약하지만 서스가 리어도 움직이게 되고요. 그리고 리어 쪽에서는 일단 단단하게지만, 어, 일 점 고정 앵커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럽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주행해보고 앞부분이 만약에 좀 별로다 싶으면은 다시 앞부분도 바퀴만 들어가는 걸로 원상복귀를 해줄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이론적으로는 조금 더, 어, 감속 요인이 덜 해져야 되는데 모르죠 뭐. 실제 주행이 어떨지. 네, 한번 테스트 주행해보고 올게요. 주행을 해보고 왔는데 음, 좀 별로예요. 그래서 처음같이 그냥 이거 네 점으로 다 들어가서 바퀴, 앞바퀴가 같이 움직이게, 아, 앞바퀴랑 앞바퀴만 따로 움직이고 음, 센터 샤시하고 이 플레이트들은 그냥 고정이 되도록 원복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원래대로 원상복귀를 해줬습니다. 앞브레이크가 이제 일자가 됐죠. 근데 아까는 이제 앞브레이크가 좀 더 이제 바닥을 향하도록 끝에가 이제 그렇게 됐었었는데, 이 편이 조금 더 로스 부분에서는 좀 덜하지 않을까. 네. 그럼 다시 저는 주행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메!